어제 그 쭈노아찌님, 지금 안 계시는데 쭈노아찌님이 물어봐가지고 말씀드린 거였는데, 자, 요 배치인데, 자, 요 배치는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대회전을 치면은요, 자, 1적구 맞추고 1쿠션, 2쿠션, 3쿠션, 자, 4쿠션, 5쿠션, 자, 요렇게 빠지는 각이에요. 요렇게 빠지는 각입니다. 그죠? 각 자체가. 근데 요게 수구의 속도를 강하게 올려서, 어떻게 만드냐면요. 자, 1적구 맞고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 5, 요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 회전은 거의 다 주고 쳐요. 한 2팁? 2팁 정도 되나? 2팁 옆단? 2팁 옆단. 자, 요런 궤적을 만들 겁니다. 요런 궤적으로 짧게, 그냥 일반적으로 20점 초반 분들이 게임 쳤을 때 잘 안 그려지는 궤적이에요. 수구의 궤적이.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있는 3뱅크인데 요것도 똑같이 쿠션의 반발력과 배팅을 이용해 가지고, 자, 어떻게 그림을 만들 거냐면, 자, 1쿠션, 2쿠션, 3쿠션, 3쿠션, 4쿠션, 빵, 4쿠션, 6, 아니다, 5, 6, 7, 요렇게 만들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리면은요, 자, 1쿠션, 2쿠션, 3쿠션 맞고 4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 살짝 요렇게 상단이 여기서 먹는 거예요. 요렇게. 자, 하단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상단이 여기서 먹습니다. 여기서 먹고, 자, 그 다음에 4, 5 반발력 이용해서 요렇게 들어가는 공입니다. 요 공을 설명드릴 거예요. 요 공을. 두께는 제가 보기에는 두꺼운 두께는 아니에요. 한 4분의 1 정도? 4분의 1 정도 두께나 3분의 1에서 4분의 1 사이. 당점은 저는 요런 공은 거의 옆단 한 2팁 정도 주고 칩니다. 2팁, 옆단 2팁. 자, 2팁이나 3팁까지 저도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편하게 치는 대회전은 요런 각으로 형성이 됩니다. 지금 제가 치는데, 자, 부드럽게 치면은 요렇게 길게 길게. 그래서 요 공을 정확히 3쿠션으로 치기는 어려워요. 이적구가 테이블에 붙어 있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 공을 배팅을 활용해 가지고, 자, 1적구 맞고 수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면서 1, 2에서만 뱉으면 안 돼요. 1, 2, 3까지도 속도가 계속 살아 있어야 돼. 그래서 3에서 회전 먹고 퍼지는 게 아니고 3에서도 반발력을 이용해서 속도가 살아있으면서, 자, 꺾어놔야 됩니다. 3에서 4로 가는데도, 자, 4로 갈 때도 그 속도가 죽으면 안 돼요. 4, 5까지도 속도가 죽으면 안 돼. 여기까지도 속도가 계속 빨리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회전 먹기 전에 반발력으로 뱉어내면서 짧아지는 겁니다. 자, 요각은 고점자들은 금방 캐치를 해낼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 공을 구사를 해볼 때는요, 구장에서 그냥 한번 5.5 각으로 편안하게 대회전 코너 각을 이렇게 놓고 굉장히 강하게 여러분들의 가장 강한 배팅으로 한번 쳐보세요. 요거는 이제 샷 스피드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막 파워로 어깨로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샷 스피드까지 같이 나와줘야 돼. 샷 스피드가. 자, 그래서 강하게 치면 강하게 칠수록 공이 계속 반발력 때문에 짧아진다. 이렇게 짧아진다. 요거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쿠션의 반발력을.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공 속도가, 자, 지금 저희 테이블이 비바체예요. 비바체 테이블이면은 요새 나오는 테이블보다 조금 쿠션 반발력이 조금 더 순하죠. 요새 나오는 테이블들은 워낙 강해, 쿠션 반발력이 강하니까. 이 순한 테이블에서도 반발력을 이용해서 수구의 속도를 높여서 반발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짧게 만들 수 있다. 얼마 전에 뭐 30점, 어떤 30점이 와가지고, 아, 이 테이블에서는 이거 안 돼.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여줬어요. 안 되긴 왜 안 돼? 제가 쳐볼게요. 자, 당점은, 자, 3뱅크 7대하고 비슷한 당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구장에 있는 테이블이 반발력이 센 테이블이면 지금 제가 치는 속도보다 조금 더 속도가 좀 더 약해도 상관없을 거예요. 자, 반발력이 센 테이블은 아마 더 짧게 나올 겁니다. 1적구 맞고 1, 2, 3, 4, 5 먹고 요렇게 더 짧게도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있는 구장에 라팔 테이블이나 아니면 요새 나오는 테이블, 뭐 판테온 혹은 또 뭐 있죠? 그 시그니처도 반발력이 좀 센 것 같은데, 그 빌텍에서 나온 시그니처도 그런 테이블이 여러분 구장에 깔려 있으면 꼭 한번 이렇게 강한 배팅으로 공을 한번 꺾어놔 보세요. 그러면 아, 궤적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새로운 궤적이 눈에 보일 겁니다.
다른 어떤 기호가 들어간 공은 절대 아닙니다. 단 속도로만. 자, 이 대회전도 이 공을 시스템적으로는 직접 맞출 수가 없어요. 이 공을 5.5 시스템으로 적용을 한다고 해도, 자, 1, 2, 3, 4, 5, 뭐 요렇게 떨어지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아마 요 공을 치시는 분들은 아마 요렇게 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수구의 회전을 재회전을 주는 게 아니고, 수구의 회전을 역회전을 주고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역회전 주고, 그래서 1적구 맞고, 자, 5.5로 시스템대로 궤적이 그려진다면, 자, 요렇게 궤적이 그려지는데 역회전을 줌으로 해서 1, 2에서 역회전을 먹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자, 똑같이 자, 1쿠션 지점 맞고 1, 2에서 역회전 먹으면서 요렇게 세워 나가지고, 자, 요렇게 보내려고 하는데 아마 그래도 짧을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짧게 빠질 거예요. 그리고 역회전을 주고 치다 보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현상도 나오죠. 자, 역회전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가지고 1, 2, 요렇게 3, 요렇게 요렇게 그냥 나가는 경우도 너무 예민하게 치려고 하다가 이런 경우도 종종 나오죠. 자, 그래서 요 공은, 자, 일단 5.5 시스템대로 갔을 때 각은 요각이다. 자, 부드럽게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대회전 3뱅크 치듯이 가는 각은 요각인데, 자, 당점은 똑같습니다. 당점은 똑같아요. 자, 요 당점입니다. 당점은 똑같아요. 자, 엄밀히 얘기하면 제가 치는 당점은 눌러 치는 당점이기 때문에 요 당점이에요. 요 당점. 맥시멈 당점. 요 당점입니다. 자, 그래서 속도에 따른 변화를 한번 볼게요. 자, 수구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자, 첫 번째는 실패. 자, 그래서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짧게 만듭니다. 여기에 이제 생각보다 써먹을 때가 되게 많이 있어요. 특히나 대회전 같은 뒤돌리기 대회전 혹은 옆돌리기 대회전을 칠 때도 써먹기도 하는데요. 가장 확연하게 보일 수 있는 공은 뒤돌리기 대회전을 칠 때 짧게 만들 때.
그때 요렇게 배팅을 활용을 해가지고 공을 치시면은 조금 더 시야가 넓은 초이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구장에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시연 영상까지 찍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안 하면 제가 보람이 없잖아요.